자, 그럼 세 분의 케미가 얼마나 꿀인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엠진산 꿀케미 퀴즈.
No.
네, 퀴즈의 내용은 아스트로의 꿀조합, 엠진산의 관계성에 관련된 질문이고요.
음.
질문을 듣고 산하 씨, 엠제이 씨, 진진 씨 순서로 번갈아 대답을 해주시면 되는데
음.
음흠.
단 팔십 초 안에 열다섯 문제에 모두 대답을 해주셔야 성공입니다.
아.
네, 성공하시면 아이돌 라디오에서 준비한 우정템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초.
우정,
우성템.
네, 자, 우정템.
우정템.
자, 여러분들 준비 되셨나요?
우정템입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예, 예.
자, 산하 씨가 시작을 외쳐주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대답해 주셔야 돼요.
네. 시작!
자, 산하, 진진의 몸무게는?
칠십이,
칠십이. 엠제이, 산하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마라탕.
진진, 엠제이의 혈액형은?
오!
산하, 진진의 발 사이즈는?
이백팔십.
엠제이 티엠아이를 줄여줬으면 하는 멤버.
산하.
자, 진진, 티엠아이를 얘기해줬으면 하는 멤버.
엠제이.
산하, 요즘 엠제이 최대 관심사는?
아까 했잖아. 아까 얘기했잖아.
뭐였지? 프리바이빙.
프리바이빙. 자, 엠제이, 진진의 성격을 세 단어로 표현한다면?
프리바이빙.
착하다.
어.
진진, 산하의 첫인상은?
어우, 귀엽네.
어, 오케이. 자, 산하, 가장 늦게 친해진 멤버는?
귀엽네.
엠제이요.
엠제이, 아스트로로 만나지 않았어도 절친이었을 것 같은 멤버는?
진진.
음.
진진, 엠제이에게 가장 고마웠을 때는?
위로해줬을 때.
음.
산하, 리더 진진에게 가장 의지됐을 때는?
상담해줄 때.
엠제이, 막내 산하가 가장 자랑스러웠을 때는?
지금 이 순간.
오.
자, 진진, 엠산에게 하고 싶은 말.
고맙다. 사랑한다. 형이네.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요?
끝났어요.
오!
오!
끝났어요. 끝났어요.
우정템, 우정템 플리즈.
우정템.
예, 성공입니다.
우정템 플리즈.
성공. 아.
Give me 우정템.
우정템.
예, 자, 꿀케미를 보여준 세 분을 위해서 우정템과 간식은 돌라샵에 준비가 되어
아,
아,
어, 저, 야, 저 로봇 가져가자.
먹을 거야?
먹을 거예요.
저 로봇.
가져갈 수 있어?
네, 이따가 낚시로 해서 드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따가 낚시로 잡아서.
네.
자, 일단은 조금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자,
음.
어, 음,
진진 씨 몸무게 칠십이라고 했을 때,
네.
어,
어, 진진 씨가 거의 기가 차다는 <laughs> 표정으로
에.
어, 칠십이?
웃으셨거든요.
이게 약간 이런,
네.
칠십이 아니에요?
칠십, 육십이죠.
<laughs>
어,
산하 씨.
아, 그냥 십 킬로그램를 그냥 얹어버렸네요.
네.
어,
되게 말랐네.
지금은 조금 비활동기다 보니까
네,
음,
약간 한 육십사에서 오 정도 나가고.
음.
육십사에서 오 정도.
네.
육십사에서 육십오.
맞아요.
어.
그, 이렇게 뭐 산하 씨는 진짜 관심이 없었던 걸로.
몸무게까지 알아야 되나요?
<laughs>
어?
알아야지. 어,
알아야 돼요?
알아야지.
알지. 나 니, 너 칠십사.
제 몸무게 몇인데요? 육십팔인데요?
<laughs> 여러분들의 케미 너무 좋은 것
케미.
어,
같아요.
네. 이게
좋았습니다.
네.
케미죠.
자, 그리고 산하가 좋아하는 음식 마라탕.
아, 감자긴 한데
음.
감자?
음식은 아니니까 감자가.
음, 그래도 음식이죠.
아니, 음식
음식이죠.
이건 이거 엠제이
뭘 하든 간에.
채소 아니에요?
씨가 사실 말씀을
채소?
네네, 맞아요, 맞아요.
하셨죠. 예.
네, 마라탕도 네, 요즘에 빠져가지고 계속 먹고 있습니다.
음.
일주일에 두 번?
오, 많이 먹네요,
오, 일주일에 두 번이면 많이 먹네요.
일주일에 두 번 먹는 거.
마라탕.
아, 나 다 알지.
어, 자, 그리고 진진 씨가 엠제이 혈액형 O형 정답입니까?
음. 아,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정확합니다.
오, 정확하고요.
오케이. 자, 그리고 산하 씨가 진진의 발 사이즈는 했는데 이백팔십 맞나요?
네.
네, 맞아요.
너무 크지 않나?
원래 근데 원래
오,
응.
이백칠십오였는데 요즘에는 팔십만 신어요.
어.
그치, 그치.
발이
어.
발이 자랐어요.
자랐나요?
네.
아유, 위로 자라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도 그게
공룡이네, 공룡.
키가 자라야 되는데.
키가 자라야 되는데 왜 도대체 발만.
발이 자라.
아이.
에.
에이, 뭐든지 잘하면 좋은 거죠.
아, 그렇죠.
그럼요.
예,
발이 삼백오십 되면 어떡해?
그럼요.
프리다이빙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니에요?
공룡 되는 거지.
발이 자랄 정도면? 네, 좋습니다.
예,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엠제이 티엠아이를 줄여줬으면 하는 멤버로 산하를 꼽았습니다.
형 본인 해야지, 본인.
에, 사, 산하가 티엠아이 굉장히 많아요. 자기 전에 항상 그 애교 부리고 잘 때가 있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아, 한번 보여주세요.
어, 그거, 그거 언제 쳐?
아, 보고 싶어요.
보고
아, 보고 싶긴 하다.
자기
싶어요.
아, 좀 많이 보고 싶긴 해요.
전에 <laughs> 자기 전에 저희 얼굴 보고 하는 게 있어요.
진짜.
어.
아, 한번 해줘요, 산하.
자기 전에
나 너무 그리웠어.
아, 일단 어, 저
그 산하 애교할 때 혹시 그 좀 그 비지엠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진짜 그때처럼 똑같이 해줘, 그 목소리 톤이랑.
그 이 층 침대 쓸 때 뭔지 알지?
뭐였지? 아, 예.
따나도령 그거 알지 알지?
아, 아, 이거.
자, 비지엠 나오면
따나도령 이제 잠을 청하겠습니다. 로아, 잠을 청해도 되겠사옵니까? 따나선장 뿌뿌.
미쳐버리겠네요.
<laughs> 대단하죠.
근데 이걸 진짜 이렇게 해서 저희가 현타가 왔었어요. 얘가 왜
그러니까 숙소에서
어.
이럴까?
아무도 없고 저희 멤버끼리 있는데 뭐 진진폐야 막 이러면서
어.
<laughs> 형원이 형,
하더라고요.
어.
형원이 형 표정 봐.
집에서
집에서.
아니 이거를
멤버들한테
네.
아, 혼잣말로.
그러니까 뭐
에이, 뭔 말이야.
혼잣말로?
나한테 했잖아.
아, 그래?
그래서 내가 이제
아니 이거를 뭐 그러니까 팬분들이랑 뭐 방송을 한다든지 뭐 그런 애.
아, 카메라가 아예 없었어요.
열여섯 살 때 그랬어요.
어, 카메라가 없었어.
열여섯 살.
아,
어. 집에서 혼잣말로 뿌뿌?
좋다.
네.
아니 진짜 애교장인이 많네
아.
맞아요.
진짜.
옛날부터 애교가 근데 많았어. 왜냐면 팀 내에서도 막내지만 삼형제 중에 막내여가지고 이제 또
어.
아, 멤버들 진짜 귀여웠겠다.
애교가 또, 네, 맞아요.
근데 어떻게 멤버들한테 따나 도령 이러면서 뿌뿌 쉽지는 않네요.
맞아요. 네, <laughs> 저희도 저희도 형들과 똑같은 반응이었어요.
음.
네. 와.
저도 애교를 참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뿌뿌는 멤버들한테는 하지는 않는데
네.
아, 귀엽다.
어우, 귀엽다.
귀엽네. 귀여워요.
네, 맞아요.
네, 너무 귀엽네요.
아유, 오래전 일입니다.
오, 좋습니다.
네.
어.
자, 다음. 자, 진진 티엠아이를 얘기해 줬으면 하는 멤버로 엠제이를 꼽았습니다.
음, 맞아요.
맨날 얘기하잖아, 맨날.
음.
아, 근데 약간 다른 의미였어요. 좀
어.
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네.
음, 음.
약간 형은 정말 영양가 없는 얘기만 티엠아이로 계속 얘기를 한다면 약간 진짜 마음에 있는 걸 얘기해줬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이제 엠제이 형을 뽑았습니다.
음. 음.
아, 그런 의미.
아, 약간, 약간 이렇게 좀 솔직하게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인가요?
음. 약간 참고, 예,
약간 묵직한 스타일.
묵직한 스타일.
음.
약간 막 이제 밖으로는 에 이러고 다니지만 이제 속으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생각하는.
어.
아, 약간
와.
음, 맞아요.
진국, 진국인 느낌.
진국.
약간
어, 좋습니다.
고마워요.
어, 울지 말고.
비지엠 없나요?
<laughs> 아, 네.
네.
자, 그리고 산하 요즘 엠제이 최대 관심사는 했는데 아까 프리바이빙이라고.
Free
말이
뿌방 뿌방.
vibing은 뭐죠?
Free vibing.
어떤 바이브를 프리로 느낀다는 건가요?
아니야, 말이 잘못 나왔어요.
예, free vibing.
프리다이빙.
급했나봐요.
예, 프리 다이빙.
프리
네,
그렇죠. 아까
다이빙 맞고요.
프리다이빙.
얘기했었으니까. 자, 그리고 엠제이 진진의 성격을 세 단어로 표현하면 착하다.
아,
음.
예, 넘어갈게요.
일단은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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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넘어갈게요.
네.
네.
패스.
패스.
예,
다른 사실이니까.
착하니까.
음, 착하니까.
맞아.
착하니까.
아,
착하니까.
이해, 이해하시잖아요?
아, 예.
안 착해요?
안 착해요?
저 나쁜 사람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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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나쁜 남자야.
<laughs>
뭐, 왜 나빠요?
어, 아니에요. 착, 착한 것 같아요.
아, 왜요?
그래요.
<laughs>
착합니다.
예. 자, 그리고 진진, 산하의 첫인상은 허, 귀엽네.
네. 아,
어.
아이, 뿌뿌하면 귀엽지.
네, 뿌뿌는 귀여워요.
그렇죠. 저는 항상 귀여웠어.
네. 개인적으로 그 애교 제가 좀 약간 뺏어보고 싶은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뿌뿌요?
뿌뿌 너무 귀여워가지고.
뿌뿌 가져가십시오.
어, 따나 도령
네, 많이 써주세요.
네.
좋아요.
저작권료 나중에 받겠습니다.
하나 도령.
아, 저작권이 있구나.
네,
네.
좋아요, 좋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산하 가장 늦게 친해진 멤버 엠제이.
네.
음,
오, 네.
해명이 그 연습생 때 제일 늦게 들어온 멤버여가지고,
음.
어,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네. 네.
네?
처음에 근데 엠제이 형이 낯을 되게 많이 가렸어. 네,
아.
아,
그래가지고 저희랑도 약간 거리 두고 선, 선 긋고 막.
아이,
거리를 뒀어요?
어,
네.
에이,
그때부터 좀 묵직한 스타일이었구나.
그때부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작했었어요.
어.
그때는 거리두기 할 때가 아니었죠.
네, 근데 이제 그때부터.
근데 그때부터 거리두기.
좀 일찍 시작하셨네요.
일찍 먼저 했어요.
네,
어, 약간 선견지명.
제, 네,
네, 맞아요.
네, 좋았고요.
미래에서 온 오징어 몸에 있어서 미래를 볼 줄 알아요.
아, 맞다.
네. 아니, 오늘 컨셉이 오징어예요?
여기 오징어 오늘 없습니까?
예, 오늘 오징어 뭐 없으니까.
돌라샵에?
아, 오징어 씹는, 씹을 거 없어요? 아,
아니,
어.
아쉽네.
씹을 거 오징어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어,
예.
다음에 한 번 더 오셨을 때는 오징어를 준비해드릴게요.
형을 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엠제이 아스트로로 만나지 않았어도 절친이었을 것 같은 멤버 진진.
음.
음.
아, 진짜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아요.
음.
어, 두 분 케미가 너무
아, 그래요.
진진이가 굉장히 친화력이 굉장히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어,
음.
그래서 주변 사람들 굉장히 잘 챙겨줘서 어, 진진이란 친구를 옆에 두면 정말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항상 들어서 네,
맞아, 맞아. 예. 어, 어.
음.
진진이랑은 정말 알고 지내고 싶은 네, 그런
어,
음.
동생이죠.
그래서 자꾸 또 머리도 따라하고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낚시도 같이 가고.
free vibing도
닮은
네, free
따라하고.
사람들끼리 잘 맞지.
vibing 하고.
음. 뭐라고요?
왜 빠져나가요?
왜 빠져? 왜 선걸?
아, 닮은 사람들끼리 잘 맞는다고.
아.
산하 씨는 누구, 누구였을까요?
저 은우 형이랑 좀 많이 닮은 거.
<laughs> 네가 얘기하고 웃기지?
저 <laughs>
<laughs> 야, 너 이러니까 현타 와서 경치 보러 다니는 거 아니야.
아, 저는, 저는 진짜 그 마이크 받을 때 그 현장에서 저한테 아, 은우 씨 이렇게 준다니까요.
네.
<laughs>
어, 진짜.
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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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친 거잖아 너한테.
산하 씨.
죄송합니다.
지금 경치 봐야 될 것 같은데.
산하 씨, 괜찮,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네, 오늘도 경치 보러 가려고.
아니요.
그래요.
또 산하 씨만의 매력이 충분히 있어요.
있어요.
예, 너무 좋은데 왜?
어.
예, 좋습니다.
맞아요.
자, 그리고 진진 엠제이에게 가장 고마웠을 때는 위로해줬을 때 뭘 위로를 해줬죠?
어. 어, 사실 뭐 굉장히 딥한 부분이긴 한데, 어, 회사가 약간 이렇게 됐을 때 약간 제가 굉장히 힘들어 했었어요.
음. 음. 회사가 혼란스러웠을 때.
그, 예, 혼란스러웠을 때.
예.
어.
그 상황에서 물론 멤버들이 다 도와줬지만 이게 형은 형이더라고요.
그쵸, 그쵸.
뭔가 그냥 힘내라는 말 한마디가 굉장히 묵직하게 다가왔었어요.
음.
그쵸.
음.
그래가지고 그때가 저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쵸. 또 원래 평상시에도 묵직하고 이제 말 한마디 한마디를 잘 안 안 하다가 갑자기 힘내 한마디 하면은 이제 또 그 크게 와닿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우리 산하 씨가 형 힘내 하면은
맞아요. 그냥, 그냥 저냥 귀여운 정도였는데.
귀엽겠죠. 아,
그냥 그래요?
음.
<laughs> 아니.
네.
얘기 안 해야지.
아, 아, 그것도 충분히 힘이 됐지만 그때 당시에는 우리, 어, 우리 형이 함, 해줬던 한마디가 더 힘이 됐었다.
어, 힘은 냈지만, 예. 맞아요.
네, 이런 거죠.
음, 그쵸, 그쵸.
그렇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막내 아이엠이 형 힘내라고 이렇게 딱 했을 때 저는 이제 뭔가 저는 묵직한 게 오더라고요.
음, 네. 음. 아, 맞아.
음,
동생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맞아.
음.
그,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산하 리더 진진에게 가장 의지가 됐을 때는 상담해 줄 때 무슨
음.
네, 고민 상담이나 아무래도 리더다 보니까 형이 많이 들어줘요.
상담을 요청하세요? 네. 네.
연습생 때부터 많이 들어줬었어요. 그래가지고
음,
음.
그때부터 어, 이걸 속마음을 다 얘기를 하니까
네.
음.
음, 음,
의지가 됐던 것 같아요. 저절로 자연스럽게.
어떻게 고민 해결이 다 됐었어요?
어, 어느 정도 혼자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음.
음.
말하면 그래도 후련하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예, 근데 뭐 해결된 건 없었고.
그쵸. 네. 자기 일은 스스로 해야죠.
네.
제가 해결해 줄 수 없는
그냥
아, 그
거니까.
진짜 드-, 예,
조언일 뿐이죠. 해결은
예.
맞아요, 맞아요.
본인이 하는 거니까.
예.
조언해주고.
조언해준 게.
근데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은 참 아스트로 분들은 서로 서로 참 사이가 좋다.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음,
예, 느낌이 확 옵니다. 자, 그리고 엠제이 막내 산하가 가장 자랑스러웠을 때는 지금 이 순간.
감사합니다.
네. 어, 토크를 굉장히 잘하고 있지 않아요?
어.
전 보면서 놀라워요.
지금 이끌어가고 있죠, 네,
어.
네.
예.
산하가.
오늘의
예.
분위, 분위기를 잡았어요.
주인공이에요, 지금 거의. 음.
예.
가운데 있잖아요.
<laughs>
오.
어, 아, 센터에 있어서.
오.
어, 오늘 좋아요. 오늘 나이스예요.
오늘, 오늘 아주 좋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컨셉 좋아요.
어, 자, 그리고 진진 마지막으로 엠산에게 하고 싶은 말 했는데 고맙다.
음.
어.
고맙고 사랑한다 라고 했습니다.
음, 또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어, 따로 이제 네, 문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번호 없는데.
아, 오케이.
아, 맞다.
뭐가 없다고요?
아, 버, 저, 네, 번호 저장 안 했어요, 제가.
아, 편지, 편지 써가지고 버, 예.
어?
네. 아, 장난, 장난, 장난이야.
아, 장난, 아, 장난이구나.
장난, 장난. 어.
장난, 이런 거 굉장히 진담으로 받아들이는 타입이라.
아.
아, 방금 눈이 동그래졌거든요.
아, 진지하네, 지현이 형이.
어떻게 같은 멤버의 번호를 그럴 수가 있지?
아, 그, 그럴 수 있죠.
어, 아, 그럴 수 있네요.
예.
아, 재밌었어요.
예.